부사. 우리 부사하는 김에, 어, 품, 품사 네 가지. 중요한 거. 뭐 팔품사 있는데 다 필요 없어. 오케이? 네, 개, 네 가지 만알면 됩니다. 따라 하세 명동. 이럴 거야? 이게 이 이럴 거야? 다 같이 시작. 명동에 사는 형부. 시작. 명동, 형부. 그렇지. 잘 따라 해줬습니다. 이 새끼들아. 너무하네, 진짜. 명은 뭐다? 명사고 이름, 명자 써서 얘 이름이 뭐니? 얘 이름 데스크. 아... 어, 영어로. 얘 이름은 뭐니? 커피. 그지 그래서 명, 이름으로 시작되는 건 전부 다 명사고. 형용사는 뭐 하는 겁니다? 명사를 꾸며주는 겁니다. 그치? 이제 동사는 움직일 동안 움직이는 거고. 이제 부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사는 되게 쉬워. 부사는 네 가지를 꾸며줍니다. 총네 가지를. 첫 번째, 부산 누굴 꾸며준다? 동사를 꾸며줍니다. 동사 꾸밈. 어, 그래서 얘 이름이 뭐냐면, 얘, 얘 이름이 영어로 verb거든. 얘 이름은 add verb야. verb를 꾸며준다는 얘기야. 그래서 빠르게가 뭐 꾸며주냐? 달리다를 꾸며주는 거야. 오케이? 예쁘게 화장하다. 예쁘게 입다. 예쁘게 노래하다. 예쁘게가 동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됐지? 여기까지 뭐, 모르는 사람 거의 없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부사는 형용사도 꾸며주, 야, 얘만 알고 있으면 거의 끝이야. 알았지? 그냥 부사는 동사 꾸며준다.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근데 부사가 형용사를 꾸며줍니다. 왜냐면, 프리리가, 프리리가 예쁜이란 형용사 맞지? 그치? 예쁜이란 형용사인데, 졸라 예쁜 이런 것도 있잖아. 그치? 뭐니? 시작. Very pretty. 얘가 얘 꾸며주네. Very pretty. 어, 아, 너무 예쁘다. 이런 뜻이야. 오케이? 오케이? 다음, 세 번째. 부사는 부사도 꾸며줍니다. 맞아. 부사는 부사도 꾸며 예를 들어서, 어, quickly가 무슨 뜻이야? 빠르게란 뜻인데, 정, 졸라 빠르게. 시작. Very quickly. 그래서 very만 알고 있으면, 아, 얘네 둘 꾸며주는구나. 형용사 부사 다 꾸며주는구나. 그치? Thank you very much. Very가 much 꾸며주고 있지, 그치? 어? Thank you very much. Very가 much 꾸며주고 있고. 이게 이제 조금 애들이 좀잘 모르는데, 아, 부산은 해석이 이거 중요하지. 뭐뭐하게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그치? 뭐뭐으로도 괜찮고, 뭐뭐하게로 알고 있으면 다 알고 있습니다. 부산은 문장 전체를 수식하기도 하는데, 전체를 수식하기도 하는데, 이게 약간 해석이 조금 바뀌어. 어떻게 바뀌냐면 어, luckily가 무슨 뜻이야? luckily가 무슨 뜻이야? lucky가 뭐야? 어? 그치? Luckily she dies. 다행이라는 뜻이야. 다행히 그녀는 죽었어 이런 뜻이고. 근데 얘가 뒤로 와볼게. She dies luckily. 그녀는 다행히도 죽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약간의 아 happily로 아까 happily luckily 하지 말고 happily로 하면 조금 완전히 이제 좀 음, 느낌이 올 텐데 happily she dies. 행복하게 그녀는 죽었어. 그런데 얘가 뒤로 오면 그녀는 행복하게 죽은 거지. 오케이 다시 문장 전체를 꾸물, 꾸미는 거는 봐봐. 그녀가 죽었다를 꾸며주는 거니까 행복하게 그녀는 죽었어. 만약에 콤마가 없이 얘가 얘를 꾸며주면 그녀는 행복하게 죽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형용사는 동사, 형용사, 부사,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거죠. 자니 어렵지 않지 그렇지? 어렵지 않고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LY 붙이면 되고 그런데 시험 에 얘가 나오겠어? 아, 물론 기본적인 시험 에 얘가 나오겠지 뭐 부산지, 형용산지 그런데 이제 시험에는 얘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 얘가 첫 번째고 두 번째 얘가 중요합니다 배운 적 있을 텐데 레이트가 무슨 뜻입니까? 레이트 우와 천재야 저렇게 다 대답해 주면 내가 할게 뭐가 있니? 레이트가 형용사로 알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형, 레이트는 뭐다? 부사도 됩니다. 그래서 나 늦은 점심 한면 영어로 보니, 레이 t e 치 u 지 그지? 이때는 형용사의 부사야. 런치를 꾸며주니까, 명사를 꾸며주니까. 형용사지. 근데 나 점심, 점, 나 점심을 늦게 먹었어. I ate lunch late. 늦게 먹었다. 에이트를 꾸며주고 있어. 오케이? 그러면 선생님, late에다 ly 붙이면 뭐가 뜻이 바뀌지 않을까요? lately가 무슨 뜻이니 최근에라 뜻입니다. I ate lunch lately. 나 최근에 점심 먹었다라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혼동되는 형용사와 부사의 형태가 같은 애들이 있다고. 예를 들어서 얘들아, quick의 부사형은 뭐니? quickly지. happy의 부사형은 뭐니? Happily 맞아? ly를 붙이기 마련인데 형용사와 부사의 형태가 똑같은 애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모아놨지, 그렇지? 예전에 기억나니? 시아팬, 시아팬, 나도 이렇게 외니까, 우 알았지? 너네도 이렇게 외워주세요. 여기 s는 뭐냐면 s는 short입니다. 오케이? 무슨 뜻? 짧은도 되지만 짧게란 뜻도 됩니다. 오케이 okay. 짧은 짧게 short. 오케이 okay. 짧은 짧게. H가 뭔지 혹시 기억나는 사람 있어. High랑 hard. 오케이 okay. 좋았습니다. High도 있고 hard도 있습니다. High는 무슨 뜻? 높은, 높게. 오케이 okay. 니네 그 무슨 뭐 제목 중에 fly high라는 게 있어. fly high. Fly가 동사잖아. fly high 무슨 뜻이야? 높게 날아라 이런 뜻이거든. 오케이? 그때는 L, 이 하이가 부사로 쓰인거고 점프 g h 높게 뛰어라 됐니? 됐고 hard 무슨 뜻? 대답 안하면 이렇게 세웁니다 무슨 뜻? 크게 얘들아 형용사는 니은으로 해석하면 돼 니은으로 하면 되고 부사는 개로 하면 돼 그럼 어려운 어렵게 이런 뜻이잖아 오케이? 물론 열심히 라는 뜻도 있어요. 열심히. 걔도 부사지. 그치? 나 열심히 공부했어. I study hard. 그치? 열심히 라는 뜻이 있고. 자, 이뭐 e 있습니까? 두개 있어. 하나만. 뭐이냐 몰라. 아, 다 까먹었네. 자, e n o u g h 란 뜻이 있고. enough. 그 다음에 early도 있습니다. early. 대니, enough, 는 대표적으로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온 놈인데, enough는 충분한, 니은 충분하게가 있지, 그렇지? 그데쓸때 위치가 다릅니다. 얘들아, 충분한 돈. 영어로 한번 해볼까? I have 충분한 돈이 있다. 시작. I have enough money. 그래서 e n o 가 enough가 이렇게 있으면 enough money. 충분한 돈. 이때 얘는 뭘로 쓰인 거야? 형용사로 쓰였습니다. 많이? 근데, 충분히, 충분한 부자. He is, 충분하게 부자야. 시작. He is rich enough. 그 충분히 빨라. 시작. He is fast enough. 이렇게 쓴다고. 야, 이해 되냐? 그래서 여기, 형용사랑 부사는 fast enough. 뒤에서 그해줍니다 이 되냐? 오케이. 그때는 뭐다? 얘는 형용사랑 부사처럼 쓰는 거고. 얘는 형용사랑 부사처럼 쓰는 거고. 얘는 뭐다? 형용사처럼 쓰인 거지. 그래서 앞뒤로 이렇게 위치가 바뀌어. fast enough, enough money. smart enough, enough friends. 이런 식으로. 되니 됐고. 얼리는 무슨 뜻이야? 너네 이거 뜻다 써야 돼. 알았지? 얼리는 일은 일찍이 이런 뜻이 있습니다. 어리. 이 일은, 니은 형용사, 일찍이라 부사. 됐어? 그 다음 L은 뭐가 있냐? 방금 했던 거. 레이트가 있지, 그렇지? 레이트. 늦은, 늦게. 됐고 F는 뭐야? 시작? F는 방금 했어. Fast. Fast. 빠른, 빠르게라는 뜻이 있습니다. 빠른, 빠르게. 다음 N은 정말 시험 많이 나오는 거 near 무슨 뜻? 가까운 가깝게 where is the near where is the near post office 가까운 포스트 오피스가 어디 있습니까? 이제 이런 거 short high heart enough early late, fast, near 까지 이거 이해는 거의 안 나옵니다 알았지? 거의 다 모아 뭐 놓은 거니까 됐지? 그런데 이제 여기서 궁금한 게 있지? 어떤 게 궁금하니? 선에 ly 를 붙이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예뜻 하나 둘셋 짧은 짧게 대답 일어났어요. 자, 얘 예, 해석 시작 높은 높게 자, 시작 어려운 어렵게 얘는 시작 중부하게 얘는 시작 이은일찍 그럼 이른 아침 영어로 뭐야? 이 아침 early breakfast 고 빨리 먹었다. 아, 이르게 먹었다. 시작 I ate breakfast early 이렇게 씁니다. 형용섭사 잘된 거고 얘는 시작. 늦은, 늦게. 얘는 시작. 빠르게. 얘는 가까운, 가깝게. 너무 좋았고. 그러면 L Y 를 붙이면 뜻이 완전 바뀌지. 그랬으면 많이 나온 거지, 그렇 자, shortly 무슨 뜻이야? Shortly, c o 이게 즉 이런 뜻입니다. 즉, 오케이. 즉 이런 뜻이고. 그러면 여기다가 하나 적을까 이거는 좀 지우시고 highly는 뭔지 알아요? highly? 오 좋았습니다 I am highly talented 나는 매우 재능이 있어 이런 뜻이야 She is highly um, motivated 그녀는 매우 동기부여가 되겠다 오케이? 그래서 highly하면 매우란 뜻이고 hardly가 제일 많이 나오지 hardly 무슨 뜻? 거의 없는 얘기. 진짜 중요하지. 왜냐면, 하 시험에 맨날 이렇게 나온다니까. 이거는 고등학교 때도 나온다. 오케이? I study hardly. 무슨 뜻이야? 나는 공부를 거의 안 했다는 뜻이야. 그런데 애들이 대부분 나 열심히 했다라고 하지, 그지? 그래서 헷갈리니까 많이 나오겠지, 뭐. 오케이? 그래서 hardly 무슨 뜻? 부정어, 거의 없는. 는이라는 뜻이고. 자, enoughly 무슨 뜻이니? enoughly란 말은 없습니다 earlyly 뭐냐 들어봤어? 없지 그렇지 없지 lately는 들어봤지 lately 요즘에 최근에란뜻이 최근에 얘도 a로 끝나니까 얘도 부사기했지 최근에 자 fastly 없어 fastly 없습니다 그치 그다 nearly는 많이 들어봤을 거야 nearly she's, she's nearly crazy 그녀는 거의란 뜻이 거의. 네, 거의란 뜻이 거의. 미쳤어, 거의란 뜻입니다. 오케이? 얘는 반드시 외워줘야 되고, 헷갈리기 때문에 시험에 굉장히 자주 나와요.